여러분 안녕하세요. 밤사이 오늘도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이슈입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의 기사인데요. DeFi 인기로 이더리움이 역대 최고가인 1,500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가격이 오르면서 옵션 시장에서의 콜 주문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풋은 매도를, 콜은 매수를 뜻하는데요. 코인텔레그래프는 콜옵션이 많다는 것은 강세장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이 1440달러 이상을 유지할 경우 가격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럼 이더리움 가격 함께 확인하시죠. 2월 3일 오전 6시 20분 코인마켓캡 기준 이더리움은 전일 대비 13.53% 상승한 1,515.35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160만 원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160만 원을 넘긴 것은 지난 2018년 1월 이후 처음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5.25% 상승한 35,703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전일 대비 9.59% 내린 0.3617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10위권 내에서 유일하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날 최고가를 경신한 암호화폐가 하나 더 있죠. 바로 바이낸스 코인입니다. 이날 동시간대 바이낸스 코인은 전일 대비 1.4% 상승한 50.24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과 비교했을 땐 21.77% 가격이 상승했는데요. 바이낸스 코인은 2일 새벽 역대 최고가인 52.91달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바이낸스 코인의 가격 상승 이유로는 바이낸스의 사업 확장이 꼽힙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신규 서비스를 점차 늘려가고 있는데요. 지난 1일부터 오늘 5일까지에는 웨비나를 열고 신규 서비스를 하나씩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일에는 QR코드로 앱 내에서 결제할 수 있는 바이낸스 페이를 공개하기도 했죠. 부동의 대장주인 비트코인을 제외한 시가총액 최상위권 암호화폐들이 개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어떤 코인이 두각을 나타낼지 궁금해집니다.